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글로벌 경제 흐름 그리고 투자 전략 관련된 여러 자료들을 가지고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연준의 금리 결정부터 시작해서요. 어, 유가랑 금 가격 움직임이 완전 반대로 가고 있죠. 이것도 보고 또 중국, 홍콩 부동산 문제, 이게 또 한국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뭐 이런 복잡한 내용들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복잡하게 얽힌 것들을 하나하나 좀 풀어보고요. 이게 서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또 가장 중요하게는 이게 여러분의 투자 결정에 어떤 의미가 있을지 이걸 좀 명확하게 이해하는 게 목표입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핵심만 쏙쏙 뽑아서 정리해드릴게요. 자, 그럼 가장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연준, 연방준비제도의 최근 움직임부터 자세히 좀 볼까요? 자료 보니까 연준이 구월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포인트 포인트 내렸네요. 사 점 영영 퍼센트에서 사 점 이오 퍼센트 사이로. 근데 파월 의장 발언이나 분위기를 보면 예전하고는 좀 다르게 어, 인플레이션 걱정만큼이나 고용이 좀 둔화될 수 있다는 거, 여기에도 무게를 두기 시작한 것 같아요. 심지어 고용시장 방어 이런 표현까지 나왔다고 하니까요.
네, 맞습니다. 그 점이 이번 연준 발표에서 가장 큰 변화, 뭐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준 메시지를 한 두 가지 정도로 요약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째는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은 여전히 목표치, 보통 이 퍼센트 보잖아요. 그걸 웃돌고는 있지만 동시에 고용시장에 어쩌면 예상보다 더 빨리 식을 수도 있겠다. 이런 위험 신호에 좀 주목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료에서 고용 둔화 리스크에 더 무게를 두는 모습이라고 분석한 게 바로 이 부분이고요. 둘째는 앞으로 나오는 경제 지표들 보고 추가적인 금리 조정, 뭐 인하가 될 수도 있고 어쩌면 또 상황 봐서 인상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 가능성을 열어뒀다는 점입니다. 이게 바로 금리 경로의 불확실성이 커졌다는 뜻이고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특히 채권의 그 duration 관리가 중요해졌다는 신호죠.
아, duration이요. 금리 변동에 채권 가격이 얼마나 민감한가 하는 그거죠?
네, 맞아요. 그게 길수록 금리가 조금만 변해도 가격이 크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금리 변동성이 좀 커진 상황에서는 뭐 초장기 채권처럼 duration이 아주 긴 자산들 있잖아요. 이런 거 비중 늘릴 때는 상당히 신중하게 그리고 여러 번에 나눠서 접근할 필요가 있다. 이런 조언이 나오는 겁니다.
아, 연준의 태도 변화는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실제 미국 물가 상황은 좀 어떤가요? 연준이 이렇게 금리까지 내릴 정도로 물가 상승세가 좀 꺾이고 있는 건가요?
음, 팔월 소비자 물가 지수, 우리가 보통 씨피아이라고 부르는 거요. 이걸 보면 전년 대비 상승률이 이 퍼센트대 후반까지 내려오긴 했습니다. 그리고 변동성 큰 에너지랑 식품 빼고 보는 근원 씨피아이 상승률은 삼 퍼센트대 초반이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물가 상승세가 뭐 아주 가파르게 꺾인 건 아니지만 완만하게 둔화되는 추세 자체는 이어지고 있는 게 맞습니다.
특히 좀 재미있는 부분은 상품 가격은 이제 공급망 문제 같은 게 풀리면서 꽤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는데 서비스 물가는 여전히 좀 높은 수준이라는 거예요.
서비스 물가요?
네. 자료에서도 서비스 물가가 끈적하지만 재화 측면 압력은 완화됐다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그 끈적하다는 게 한 번 오르면 잘 안 내려온다는 뜻이죠. 예를 들어 집세라든지 외식비, 의료비 같은 이런 서비스 비용은 임금 상승 영향도 받고 해서 상품 가격처럼 쉽게 떨어지지가 않거든요.
그렇군요.
바로 이런 물가 데이터 때문에 연준이 금리를 뭐 아주 급격하게 내리지는 못하고 점진적으로 좀 조심스럽게 통화 정책을 완화할 거다 이런 예상이 나오는 겁니다. 인플레 완전히 잡았다 이렇게 선언하기에는 서비스 물가 쪽이 아직 좀 불안한 거죠. 특히 의료비나 자동차 보험료 같은 일부 항목들 상승세가 아직 안 꺾이는 게 연준이 금리 인하 속도를 좀 조절하게 만드는 그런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고용 둔화 걱정하면서도 섣불리 금리를 많이 못 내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아, 연준 고민이 진짜 깊어지는 상황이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제로 넘어가서요. 최근에 국제유가가 상당히 큰 폭으로 떨어졌다는 내용이 있어요. 브렌트유 기준으로 배럴당 육십 달러대 중후반까지 내려왔다고 하는데요. 배경을 보니까 오펙 플러스, 그러니까 주요 산유국 협의체가 증산할 수도 있다는 신호를 보낸 거랑 또 그동안 막혀있던 이라크 쿠르드 지역 원유 수출이 재개될 수 있다, 이런 소식이 좀 작용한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유가 하락의 주된 이유는 말씀하신 대로 공급 쪽 우려가 좀 완화됐기 때문입니다. 오펙 플러스가 십일월부터 점진적으로 감산 규모를 줄여나갈 수 있다는 이야기가 슬슬 나왔고요. 또 정치적인 문제로 한동안 중단됐던 이라크 북부 쿠르드 자치 지역 원유 있잖아요. 이게 하루에 한 사십만 배럴 정도 되는데 이게 다시 시장에 나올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면서 유가에 좀 하방 압력으로 작용한 거죠.
아, 공급이 늘어날 수 있다는 기대감이군요.
네. 이게 인플레이션 쪽에서 보면 확실히 좋은 소식입니다. 에너지 가격이 내려가면 전체 소비자 물가 지수, 헤드라인 씨피아이라고 하죠. 이걸 직접적으로 끌어내리는 효과가 크거든요. 그러면 이제 각국 중앙은행들이 통화정책 운영하는데 부담을 좀 덜 수 있죠. 자료 표현 그대로 헤드라인 물가를 직접 낮추고 중앙은행들의 부담을 덜어준다는 겁니다.
네네.
근데 이게 또 모든 면에서 다 좋은 건 아니고요. 에너지 기업들 입장에서는 단기적으로 이익 전망이 좀 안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자료에서는 에너지 관련 투자에 대해서는 뭐 배당 수익률이 좀 높거나 아니면 안정적인 가스 인프라 관련 기업들 이런 쪽 중심으로 좀 더 방어적으로 접근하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제안하고 있습니다.
아, 무조건 다 파는 게 아니라 좀 선별적으로?
그렇죠. 배당, 정유, 가스 인프라 중심이라는 조언이 나온 배경이 그거고요. 무조건적인 매도보다는 좀 골라서 접근할 필요가 있다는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유가는 이렇게 떨어졌는데 반대로 금 가격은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는 소식도 있네요. 완전 반대 방향인데 여기엔 또 어떤 요인들이 작용한 걸까요? 그냥 안전자산 선호, 그것만은 아닐 것 같은데요.
물론 안전자산 선호 심리도 중요하죠. 뭐 지정학적 불안이라든지 경기 둔화 우려 커질 때 금이 전통적인 피난처 역할을 하니까요. 근데 최근 금 가격 급등의 좀 더 직접적인 배경에는 아까 저희가 얘기했던 연준의 정책 기조 변화, 그리고 그에 따른 실질금리 하락 기대감이 자리 잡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실질금리요? 아, 명목금리에서 기대 인플레이션 뺀 거?
네, 맞아요. 그 실질금리가 낮아질수록 이자나 배당을 안 주는 금의 상대적인 매력이 커지거든요. 연준이 이제 금리 그만 올리고 오히려 내릴 수도 있다. 이런 쪽으로 방향을 틀 거라는 기대가 커지니까 앞으로 실질 금리가 더 낮아질 수 있겠다. 이런 전망이 금 수요를 확 자극한 거죠. 자료에서도 실질 금리 레벨이 낮아질수록 금 수요가 탄탄해지는 구조라고 딱 짚어주고 있고요.
아하, 그렇군요.
다만 이렇게 단기간에 가격이 확 오른 자산은 언제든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점은 좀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서 자료에서도 금 현물 아니면 금 관련 이티에프 있잖아요. 상장지수 펀드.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는 펀드요?
네네. 이런 거 투자를 고려하더라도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비중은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로 좀 제한하고 한 번에 다 사기보다는 여러 번에 나눠서 매수하는 방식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또 금뿐만 아니라 현금이나 만기가 짧은 단기 채권 이런 걸 같이 담아서 위험을 분산하는 뭐 일종의 바스켓 전략 같은 것도 고려해볼 만하다 이렇게 제안하고요. 금값 상승에만 몰빵하지 말고 좀 위험 관리 장치를 두라는 거죠.
그렇군요. 실질금리 하락 기대감이 금값 상승의 중요한 동력이었다. 이거 기억해 둬야겠네요. 자, 이번에는 시선을 아시아 쪽으로 한번 돌려보죠. 중국하고 홍콩 부동산 시장 불안 얘기도 자료에 포함되어 있네요. 홍콩 상업용 부동산 가격 떨어지고 공실률 높아지면서 현지 은행들이 좀 부담을 느끼고 있다. 근데 이게 금융 시스템 전체 위기로 번질 가능성은 아직은 좀 제한적이다. 이런 평가가 있네요.
네, 자료 분석을 보면요. 홍콩 당국이 과거에 금융위기 겪으면서 관련 규제를 꾸준히 좀 강화해왔고 은행들도 자본 비율을 충분히 쌓아놔서 현재까지는 그 충격을 좀 흡수할 여력이 있다. 이런 평가가 좀 우세합니다. 규제 축적과 자본 비율 방어로 시스템 리스크로의 확산 가능성은 관리 가능한 수준이다. 이 분석이 그걸 말하는 거고요.
아, 그래도 대비는 해왔군요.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완전히 안심할 상황은 또 아닙니다. 홍콩하고는 좀 다르게 중국 본토에서는 그 헝다 사태 이후에도 계속해서 여러 대형 부동산 개발업체들 유동성 위기라든지 채무 조정 문제가 계속 터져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문제들이 제대로 해결이 안 되면 결국 홍콩 금융시장에도 영향을 줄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아시아 전체 금융 불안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뭐 배제할 수는 없는 거죠.
음, 본토가 문제네요, 계속.
네, 그래서 중국 부동산하고 직접적으로 관련된 채권이나 주식에 투자할 때는 정말 극도로 신중하게 선별해야 한다, 이 점을 자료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관련 채권 주식은 선별이 필수라는 조언이죠. 이 문제가 또 아시아 지역의 신용 스프레드 있잖아요. 국채금리랑 회사채금리 차이. 여기에도 영향을 줍니다. 신용 스프레드가 벌어진다는 건 그만큼 기업들이 돈 빌리기가 어려워지고 부도 위험이 커진다는 뜻이거든요.
네.
또 위안화 가치 변동성도 키울 수 있고요. 그래서 혹시 신흥 아시아 지역의 투자 비중이 좀 있으시다면 자산 분산 상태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필요하다면 환율 변동 위험 줄이는 환헤지 전략 같은 것도 좀 고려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홍콩은 그나마 관리가 되는데 중국 본토 리스크는 여전히 진행 중이다 이런 거군요. 이런 대외적인 불안 요인들 속에서 우리나라 한국은행의 통화정책 방향에 대한 단서도 좀 언급된 것 같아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좀 내비치는 목소리가 나왔다고요?
네, 그게 좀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 금통위라고 하죠. 거기 일부 위원들이 공식 석상에서 지금 경기 둔화 상황에 좀 대응하려면 앞으로 기준금리를 추가로 내릴 필요가 있을 수 있다, 이런 의견을 내비쳤다는 내용이 자료에 있어요. 성장 둔화에 대응한 추가 완화 필요성을 일부 위원들이 공개적으로 언급했다는 거죠.
오, 공식적으로요?
네. 이런 신호들이 나오면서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씩 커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만약에 실제로 금리 인하가 이루어진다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높은 수준의 주택담보대출 이자라든지 기업들 대출 비용 부담을 어느 정도는 좀 덜어줄 수 있겠죠.
그렇죠. 부담이 크죠, 지금.
네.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은 설령 금리 인하가 단행된다 하더라도 그 속도는 아마 매우 점진적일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한국 경제가 안고 있는 그 높은 가계부채 문제, 또 부동산 시장의 민감성, 이런 걸 고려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가계부채와 부동산 가격의 민감도를 고려하면 속도는 점진적일 가능성이 크다. 이 분석이 설득력을 얻는 이유입니다.
하긴 그렇겠네요. 확 내리긴 어렵겠네요.
네, 그래서 원화 채권에 투자한다면 금리 인하 기대감만 보고 장기채에 막 집중하기보다는 만기가 한 일 년에서 삼 년 정도로 짧은 단기채랑 한 오 년에서 칠 년 정도 되는 중기채를 좀 섞어서 투자하는 전략이 좀 더 현실적일 수 있습니다. 금리가 내려갈 때 얻을 수 있는 수익 기회를 좀 분산해서 가져가는 그런 접근법이죠.
알겠습니다. 연준부터 유가, 유가, 금, 그리고 중국, 홍콩, 한국 이슈까지 쭉 짚어봤는데요. 그럼 이 모든 분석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실제 투자 전략으로는 어떻게 좀 구체화할 수 있을지 하나씩 정해볼까요?
네, 보내주신 자료들 투자 전략 부분 종합해서요. 핵심 분야별로 좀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채권인데요. 연준의 정책 기조 변화, 이건 채권 투자에는 분명 긍정적인 환경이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금리 경로가 좀 불확실해졌잖아요. 그래서 특정 만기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좀 분산하는 전략이 중요해 보입니다. 자료에서는 만기가 짧은 채권, 예를 들어 일 년에서 삼 년짜리랑 만기가 긴 채권, 뭐 칠 년에서 십 년짜리 이걸 함께 보유하는 이른바 바벨 전략을 좀 유효한 대안으로 제시하고 있어요.
아, 바벨 전략이요? 그 양쪽 끝을 잡는 거?
네, 맞습니다. 금리 변동성 위험은 관리하면서도 금리가 혹시 내려갈 때 수익 기회도 잡으려는 그런 전략이죠. 또 물가 상승률에 따라서 원금이랑 이자가 조정되는 물가 연동 국채, 팁스라고 하죠. 이건 앞으로 기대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움직일지 좀 보면서 비중을 조절할 필요가 있다고 하고요. 한국 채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안정성이 높은 국고채나 신용등급 좋은 우량 회사채 중심으로 역시 한 번에 다 투자하기보다는 시기를 좀 나눠서 분할 매수하는 접근이 합리적이다. 이렇게 조언하고 있습니다.
네, 채권은 그렇고요. 그럼 주식은요?
둘째, 주식입니다. 단기적으로는 금리 인하 기대감 때문에 수혜를 볼 수 있는 분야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겠죠. 예를 들면 뭐 기술 성장주라든지 아니면 자동차나 가전제품 같은 내구 소비재 관련 기업들, 그리고 팬데믹 이후에 경제활동 재개랑 관련된 소위 reopening 관련주 있잖아요. 항공, 여행, 레저 뭐 이런 쪽.
네네.
이런 데가 해당될 수 있겠고요. 근데 동시에 좀 경계해야 할 부분도 명확합니다. 아까 저희가 얘기했던 중국 경기 둔화랑 홍콩 부동산 리스크를 생각하면 아시아 지역, 특히 중국에 대한 매출 의존도가 높은 기업들은 앞으로 실적 전망치가 어떻게 바뀌는지 정말 면밀히 추적해야 합니다. 자료에서도 아시아 exposure, 그러니까 노출도가 큰 기업은 이익 추정치 변화를 꼭 확인하라고 강조하고 있고요.
아, 실적 체크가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에너지주는 유가 하락 때문에 단기적으로 실적 압박을 받을 수 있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배당주는 대형 정유주라든지 에너지 인프라 관련 기업들은 포트폴리오에서 좀 방어적인 역할로 고려해 볼 수 있다는 의견이고요. 한편 미국 대형 기술주들, 뭐 빅테크라고 하죠. 이런 기업들은 워낙 실적도 탄탄하고 현금 흐름도 좋으니까 여전히 핵심적인 장기 보유 자산으로 가져갈 만하다. 하지만 최근에 주가가 좀 많이 오른 만큼 특정 가격이나 비중에 도달하면 기계적으로 일부 이익을 실현하는 rebalancing 원칙, 이걸 미리 좀 세워두는 게 좋겠다. 이런 조언도 덧붙여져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원자재나 대체 투자 쪽은 어떤가요? 금이나 원유 같은 거요?
셋째, 원자재 및 대체 투자 분야인데요. 금은 뭐 사상 최고가 수준까지 올라와서 단기적으로 가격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막 오를 때 따라붙기보다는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포트폴리오 위험 분산 수단으로 활용하되 꾸준히 나눠서 사모으는 전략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자료에서도 일시적 급등 구간의 추격 매수는 피하고 분할 매수 장기 보유 이걸 권고하고 있고요.
추격 매수는 자제하라.
네, 원유 투자의 경우는 그 선물 계약에 직접 투자하는 건 만기가 돌아올 때마다 다음 월물로 갈아타는 과정에서 롤오버 비용이라는 게 들거든요. 이런 추가 비용이나 복잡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투자자라면 에너지 인프라 기업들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라든지 아니면 배당 꾸준히 주는 정유주 같은 걸 대안으로 고려하는 게 더 나을 수 있다. 이런 제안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현금 관리나 환율 문제는 어떻게 보나요?
마지막으로 현금 및 환율 관리, 즉 환헤지 부분입니다. 최근에 달러 강세가 좀 주춤하면서 원화나 엔화 같은 다른 통화들 변동성이 다시 좀 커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해외 자산에 투자할 때는 이 환율 변동 위험을 어떻게 관리할지가 중요한데 자료에서는 투자 금액 전체를 다 환헤지하기보다는 투자금의 일부, 예를 들어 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만 환율 변동 위험에 대비하는 부분 헤지 전략을 고려해 볼 것을 제안합니다.
아, 전부 다 하는 게 아니라 일부만요.
네. 이렇게 하면 혹시 환율이 유리하게 움직였을 때 얻을 수 있는 이익, 즉 환차익 기회에도 일부 남겨둘 수 있으니까요. 한편 달러 자체를 보유하는 수단으로는 달러 표시 머니마켓 펀드, 엠엠에프라고 하죠. 아니면 만기가 아주 짧은 초단기 채권 같은 것들이 여전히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다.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네, 분야별로 구체적인 전략 방향이 잘 정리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좀 특별히 경계해야 할 잠재적인 위험 요인들, 이런 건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 부분도 자료에서 강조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네, 한 세 가지 정도 주요 위험 요인이 지적됐습니다. 첫째는 미국의 고용 지표가 예상보다 훨씬 더 빠르게 나빠지는 경우입니다. 연준이 고용 둔화를 걱정하기 시작했다고는 하지만 그 속도가 너무 빠르면 이게 경기 침체 우려로 바로 이어지면서 기업들 이익 전망치가 확 낮아질 수 있거든요. 이건 주식시장의 valuation 부담, 그러니까 현재 주가 수준이 기업 실적에 비해 너무 높은 거 아니냐, 이런 부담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아, 고용 쇼크 같은 거군요.
그렇죠. 둘째는 아까 계속 나왔던 중국 부동산 리스크가 해결될 기미가 안 보이고 장기화되는 시나리오입니다. 이 경우에는 중국뿐 아니라 아시아 지역 전체의 신용경색, 그러니까 돈줄이 마르는 현상을 유발할 수 있고요. 특히 중국에 수출 많이 하는 나라나 기업들 투자 심리에 찬물을 끼얹을 수 있죠.
셋째는 지정학적 위험이 다시 불거질 가능성입니다. 예를 들어 중동 지역 긴장이 다시 높아진다거나 아니면 러시아 관련 문제로 원유 공급에 갑자기 차질이 생긴다거나 하면 최근에 좀 내려왔던 유가가 언제든 다시 확 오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위험들이 있군요.
네. 그래서 이런 잠재적인 위험들에 좀 효과적으로 대비하려면 결국은 투자의 기본 원칙으로 돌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뭐 특정 자산이나 지역에 몰빵하기보다는 다양한 자산군에 나눠 투자하는 분산 투자가 기본이고요. 또 전체 포트폴리오 안에서 현금 비중을 어느 정도, 예를 들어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로 유지하겠다. 이렇게 미리 상한선과 하한선, 밴드를 정해두는 거죠. 그리고 시장 상황이 변해서 이 밴드를 벗어나면 기계적으로 주식이나 채권 비중을 조절하는 규칙 기반 운용 전략, 이런 걸 활용하는 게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장기적으로 좀 안정적인 성과를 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료에서 언급된 규칙 기반 운용이 바로 이런 접근법을 말하는 거고요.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자료들의 핵심을 딱 요약하자면 연준의 조심스러운 통화정책 전환 신호, 그리고 공급 쪽 요인 때문에 국제유가는 좀 내리고 반대로 실질금리 하락 기대감이랑 안전자산 선호 때문에 금 가격은 급등, 그리고 여전히 진행 중인 중국과 홍콩의 부동산 시장 스트레스, 이 네 가지 큰 흐름이 당분간 글로벌 금융시장이랑 자산 가격 방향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변수가 될 거다. 이 점이군요.
네, 정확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점검하고 조정하실 때는 가지고 계신 자산들이 금리 변화에 얼마나 민감한지, 그 duration 같은 거요. 또 유가 같은 원자재 가격 변동에는 얼마나 노출되어 있는지, 그리고 아시아 지역, 특히 중국 관련 자산 비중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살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실제 투자를 실행하실 때는 한 번에 모든 결정을 내리고 큰 돈을 넣기보다는 시기를 좀 나눠서 접근하시고 분할, 여러 종류의 자산에 나눠서 투자하시고 또 시장이 막 흔들릴 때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미리 정해둔 원칙에 따라 관리하는 규칙, 이런 자세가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해 보입니다. 자료에서 강조한 분할, 분산, 규칙, 이 삼원칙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오늘 나눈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청취자분들께 생각해볼 만한 질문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자료 분석에 따르면 연준은 이제 인플레이션만큼이나 고용 둔화 위험에도 신경을 쓰고 있고 또 중국발 성장 둔화 우려도 계속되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앞으로 물가 상승 압력이 뭐 공급망 정상화로 좀 안정된 상품 쪽보다는 임금 상승 같은 영향을 받는 서비스 부문에서 더 끈질기게 나타날 가능성은 없을까요? 그러니까 전체 물가 상승률, 헤드라인 수치는 좀 낮아지더라도 우리가 실생활에서 체감하는 물가나 특정 서비스 분야 인플레이션 압력은 계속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만약 그렇다면 이런 물가의 구조적인 변화가 앞으로 자산 배분 전략에는 또 어떤 새로운 고민거리를 안겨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복잡한 경제 이슈들을 깊이 있게 살펴보는 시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